I've been thinking about you day and night. Ever since I saw you with your deep blue eyes, there was something that I just couldn't deny. Something starts to burst in my chest deep inside. Why do love like this hurt? Oh my God. It feels like, it feels like I'm gonna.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녁에 신나는 연말 행사 파티에 가게 됐습니다. 어, 오늘 아마 가면 제 친구 루씨랑 고사리랑 네, 같이 만날 것 같아요. 오늘은 준비부터 한번 가서 노는 것까지 카메라로 한번 담아와 볼게요. 오늘도 역시 저는 일정이 늦었어요. 지금 생각보다 너무 늦게 와가지고 그래서 얼른 얼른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제가 화장하면서 설명해드릴게요. 일단 역시 선크림부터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쁘아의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발라주고 시작할게요. 오늘 행사는 루시가 같이 가자고 이렇게 해줘가지고 같이 가게 된 거예요. 저는 이 행사는 처음 가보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행사에 드레스 코드가 있는데 red더라고요. 그래서 의상도 지금 <laughs> 제가 레드 컬러를 진짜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옷을 red를 찾으니까 없는 거예요. 여름 옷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고민을 하다가 all black인데 약간 안에 레드 포인트 들어간 그렇게 <laughs> 입으려고 합니다. red에 어울리게끔 메이크업을 해주려고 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선크림을 한번 발라줬고요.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조금 더 얼굴이 화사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맥의 라이트풀 C 플러스 코랄 그라스 Tinted Primer 얼굴에 한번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후모의 돔 브러쉬를 사용해서 같이 발라줄게요. 얼굴에 먼저 조금 도포를 해주고, 저 그래도 피부가 좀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전에보다? 괜찮은 제품을 사신 것 같아요. 이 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피부가 다시 좀 많이 진정도 되고 트러블도 많이 들어가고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건 텍스처 자체도 되게 촉촉해가지고 약간 뽀얀 coral빛이라서 얼굴도 좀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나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피부가 너무 건조하지 않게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이따가 작업실에 어, 코디 아주머니도 오실 거라서 저는 더더욱 빨리 지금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 이메일 확인하다가 네, 그거 답장 다 하고 편집하고 있던 거 하다 보니까 조금 늦게 도착을 했어요.
파운데이션은 근래 마음에 드는 파운데이션 중 하나인 스테이 네이키드 리퀴드 파운데이션. 저는 이거 직구해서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밝은 색을 샀어요. 씨피 컬러입니다. 대부분 아마 이십일 호 분들은 이십 엔엔인가? 이십 더블유피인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십 번대의 cool tone이라 조금 밝아요. 내 얼굴을 조금 화사하게, 화사, 좀 화사한 오늘 파운데이션을 써줄게요. 보이시죠? 좀 많이 밝죠? 약간 유분기가 올라오면서 예쁘게 무너져서 제 피부랑도 되게 잘 맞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필 꼭 이런 날이 제일 날씨가 춥더라고요. <laughs> 오늘 영하 칠 도인가 육 도까지 내려간대요. 얼어 죽지 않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브러쉬로 펴바르고 있기 때문에 되게 얇게 발려요. 지금 거의 반 정도 썼거든요. 짠 거에 반 정도를 써서 한번 다 이렇게 해줬는데 조금 더 커버해주고 싶은 부위에만 한 번씩만 더 얇게 얹어줄게요. 사실 할 게 많아갖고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가면 재밌는 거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겟레디윗미도 찍고 있어요. 이렇게 발라왔어요. 엄청 하얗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밖에 외출을 해야 하는 관계로 픽서를 사용해서 한번 베이스를 픽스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어반디케이 올나이터 픽서예요. 흡수될 동안 조금 기다려줄게요. 어, 사리랑 루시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계속 봤었는데 저번에 이 주 전쯤 저희 집에 놀러 오기로 했었는데 사리가 그때 몸이 안 좋아가지고 못 보는 바람에 못 본 텀이 좀 길어졌어요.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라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 둘 다 너무 인형 같고 너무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파우더는 요거 사용해줄게요. 베카의 하이드라 미스트 Set and Refresh 파우더입니다. 오늘은 살짝 해외 제품들이 조금 이렇게 손에 많이 잡혀가지고 되도록이면 해외 직구할 수 있는 아니면 세포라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로 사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 베카 파우더는 이름처럼 hydrate라는 단어가 있어서 파우더인데도 촉촉해요. 뭔가 피부 베이스가 세팅되는 느낌이 있는데 굉장히 속은 촉촉합니다. 전체적으로 오늘은 세팅을 시켜줄게요. 지속력이 조금은 오래 가야 하니까 오늘은. 아 맞다. 이때쯤이면 올라갔겠다. 요 친구들이 그때 제가 작업실에 있는 제 인형 친구들입니다. <laughs> 파우더로 세팅까지 시켜줬고요. 어, shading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거를 제가 한 번도 영상에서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요거 한번 써볼게요. 투페이스드의 Cocoa Infused Contouring and Highlighting 팔레트입니다. 투페이스드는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초콜릿 모양으로 이렇게 contour 팔레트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위에는 하이라이트 컬러, 밑에는 contour 컬러예요. 네, 저는 여기 가운데 가장 ash해 보이는 medium contour 컬러로 shading을 한번 해줄게요. 눈 앞머리부터 아이홀 위주에 네, 오늘은 contour를 조금 세게 해줘 볼게요. 메이크업을 조금 진하게 해줄 예정이라 눈화장 세게 해줄 때는 이렇게 아이 홀 모양을 되게 잡아주는 편이에요. 그래야 이따 아이 메이크업 할 때 조금 더 뭔가 완성도 있어 보이거든요. 코 아래, 입술 아래. 조금 더 디테일한 브러쉬로 오늘은 오랜만에 애교살 부분에도 그림자를 줄게요. 조금 애교살이 돋보일 수 있게. 그 다음에 이제 바깥 부분 contour를 해줄게요. 요즘 제가 메이크업 영상에서 가발을 되게 자주 썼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유난히 더 머리가 빨리 자랐으면 좋겠어요. 얼른 머리 기르고 싶어요. 저는 여기 광대 바로 밑부분, 이 부분은 조금 더 강조해줄게요, 오늘. 여기가 뭔가 조금 더 강조돼서 얼굴이 이렇게 돼 보이면 좀 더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눈썹을 그려줘 볼게요. 베네피트 프리사이즐리 브로우 펜슬로 눈썹을 그려줘 볼게요. 여기 내 조그마한 거울이 있었는데 제가 지금 또 말이 좀 없어졌는데 약간 생각하고 있어요. 아이 팔레트 오늘 뭐 쓰지? 오늘 렌즈 뭐 끼지? 머릿속으로 고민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오늘 뭐 써야지 하고 지금 하는 게 아니라서 좀 약간 뭔가 즉흥적이에요, 지금. 아참, 저 연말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기간이었잖아요, 얼마 전까지. 이번에 직구를 엄청 했어요. 그래서 그 직구한 아이들 오면은 또 보여드릴게요. 엄마 이름으로도 좀 사고. <laughs> 반대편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이렇게 블렌딩도 해줄게요. 눈썹도 그려주고요. 홀리카 홀리카 제품이고요. 내추럴 브라운 컬러예요. 제 머리 톤보단 조금 밝긴 하지만 살짝 톤이 좀 애쉬해서 어떠한 헤어 컬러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추럴 브라운인가 봐요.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기 전에 뷰러로 한번 속눈썹 찝어줄게요. 요거는 피카소 뷰러예요. 눈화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속눈썹을 또 한번 사용해줘 볼게요. 오랜만에 붙여보겠습니다. 연말에 붙이지 언제 붙이겠어요? 그쵸? 전체적으로 윤곽을 다 잡아줬고 색조에 한번 <laughs> 들어가 볼게요. 제가 곧 기다리고 기다리던 섀도우 팔레트를 고를 시간인데 레드가 포인트라서 붉은 계열을 사용하고 싶은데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요거는 컬러팝의 메인 스퀴즈 엄청 레드 빵빵한 요거를 사용해줄까? 아니면 후다뷰티의 리치 누드 오베션. 이렇게 보시면 light, medium, rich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 메이크업은 뭔가 요 리치랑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붉은 톤을 입을 거라서 고민 중인데 저는 요 톤으로 갈게요, 오늘. <laughs> 저는 이거 세포라에서 사왔는데 아 세포라 하울 영상 아 진짜 할 게 너무 많아. 세포라 하울 영상도 빨리 올릴게요. 제가 알기론 요게 미디움이 좀 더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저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먼저 여기 조금 불그스름하지만 좀 브라운 톤 요걸로 일단은 눈 음영을 먼저 다 깔아줘 볼게요. 눈화장에 조금 힘을 주고 싶어서 눈 영역을 조금 크게 잡아줄게요. 생각보다 이렇게 진하지 않고 은은하게 올라오네요. 여러 번 발라서 좀 컬러의 농도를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조금 넓게 잡아줬어요. 그리고 나서 좀 채도 있는 말린 장미 톤으로 눈 뒷부분부터 어, 느낌이 있네요. 이걸로 아까보다 조금 적은 영역에 음영을 줄게요. 약간 붉은기가 엄청 낭낭해졌죠? 펄감이 조금 있는 글리터 섀도우거든요. 이 컬러를 한번 눈두덩이 가운데에 얹어볼게요. 아, 아니 이게 뭐야? 심지어 핑크인데 약간 보랏빛 나는 핑크예요. 어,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역시 이 자개 글리터의 원조답네요. 진짜 예쁘다. 어머어머. 여기 완전 진한 컬러 있죠? 자주빛 컬러. 눈 뒷부분부터 한 번만 더 음영을 줄게요. 이제 음영을 조금 딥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오늘 섀도우 팔레트 역시 잘 고른 것 같네요. 오늘 패션이랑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코어 쉐딩했던 브러쉬로 외곽을 한번 자연스럽게 쓸어줄게요. 너무 예뻐요. 오, 너무 예뻐요. 아이라인 그려주기 전에 약간 골드빛 도는 이 아이를 눈두덩이 한 번 더 이제 포인트로 얹어줄게요. 이렇게 가운데에만. 이렇게 되면 눈이 조금 더 입체적이겠죠? 이렇게 돌릴 때마다 좀 다르게 보이니까. 그리고 같은 컬러로 눈 앞머리에도 살짝 발라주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주고 아이라인을 그려주겠습니다. 아이라이너는 머지 거고요. 컬러는 더치 브라운 컬러예요. 아이라인도 뒤로 갈수록 조금 더 두꺼워지게 그려줄게요. 뒤로 갈수록 길고 두꺼워지면 여기 음영 넣기가 되게 좀 수월해져요. 오랜만에 또 눈 앞부분에 이어지게 아이라인을 그려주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트여 보이게. 옛날에는 엄청 진하게 한다 그러면 진짜 막 딱 이렇게 됐는데 요즘은 그렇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엄마가 저도 나이가 들어서 그렇대요. 이렇게 뒤로 갈수록 좀 두꺼워지고 여기도 조금만 더 두꺼워도 되겠다. 똑같이 눈 앞머리가 이렇게 쪽 튀어 보이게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이따가 아마 렌즈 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울 거예요. 지금 라인 그려준 거랑 조금 잘 풀어지도록 거의 진짜 블랙 버건디 컬러로 라인을 풀어줄게요. 특히 눈화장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작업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를 음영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눈 화장과 눈의 모양이 결정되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작업입니다. 눈화장 느낌이 또 엄청 달라지죠? 이렇게. 여기 아이홀까지 조금 살짝살짝 넘어오게 라인을 풀어주면 돼요. 어쩔 수 없이 여기 넘어서까지 음영을 줬기 때문에 조금 어색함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아까 베이스로 사용했던 이 컬러 있죠? 이거를 코쉐딩 브러쉬에 살짝 붙여갖고 이 방금 눈화장 해준 외곽 부분을 한번 이렇게 쓸어주면 좀 자연스러워집니다. 오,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엄청나죠? 색깔이 오늘 컨셉인 레드랑 너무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오토바이들이 너무 시끄럽게 다니네요. 이제 속눈썹을 한번 붙여줄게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아이미 속눈썹을 사놨는데 이것도 블프 세일에 들어갔길래 제가 열 개짜리를 샀습니다. 이거 전에 많이 사놨다 생각했는데 다 썼더라고요. 그래서 네, 오늘 또 오랜만에 이 아이를 아이고고고고 저는 삼십육 호, 삼십칠 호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삼십칠 호입니다. 잘라서 네, 부분적으로 사용해줄게요. 통짜보다는 역시 나눠서 붙여주는 게 자연스러워요. 이쪽 붙여줬고요. 원래 이쪽이 더 잘 붙는데 이렇게 해주고 속눈썹이 조금 마르는 동안 다른 작업들을 좀 해주고 올게요. 다른 작업이라 한다면 일단 펄을 오랜만에 glitter를 한번 사용해주겠습니다. 어반디케이의 헤비메탈 글리터 젤포 Eye Face and Body Saturday Stardust 컬러고요. 몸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멀티 glitter예요. 엄청 화려해요. 눈 밑에다가 여기 좀 콩콩 박아줄게요. 좀 분산시켜서 잘 발라줘야 돼요. 아니면 막 하나에 다 뭉쳐있을 것 같아요.
<gasps> 눈 밑에 보이세요? 와, 저 눈 밑에 진짜 미러볼 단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눈 밑에가 너무 블링 블링해서 눈 위에도 발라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것은 마찬가지로 어반디케이 제품이고요. 캣콜 제품입니다. 아까랑은 조금 다른 어플리케이터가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오늘 눈 화장 컬러랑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서 이게 섀도우가 밀려나갈 수가 있어서 눈 가운데 부분에만 살짝 이렇게 얹어줄게요. 이렇게만 얹어줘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눈 바로 감지 않고 조금 말려주고 할게요. 아니면 아마 쌍꺼풀 라인에 껴서 crease 현상이 좀 일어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언더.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다른 작업을 또 해줄게요. 하이라이터와 블러셔를 한번 사용해주겠습니다. 블러셔도 두 가지를 좀 믹스해서 쓸게요. 이게 섀도우 제품인데 이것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너무 뿜뿜하겠죠? 그래서 여기 로즈 베이지 컬러랑 조금 섞어서 사용해줄게요. 일단 이 로즈 베이지 컬러로 이것도 저는 좀 붉게 올라와가지고 밑바탕으로 좀 깔아줄게요. 이 옆광대 부분으로 넓게 깔아줄게요. 이렇게만 해줘도 예쁜 것 같긴 하지만 이거를 정말 살짝만, 이 섀도우기 때문에 엄청 발색이 진하거든요. 충분히 컬러를 좀 빼준 다음에 여기 앞볼 부분에만 조금만 컬러 입혀줄게요. 약간 꽃잎 컬러? 약간 백년초 생각나는 그런 컬러예요. 이 부분에만 조금 더 포인트를 준 거예요. 하이라이터는 이거 사용해주겠습니다. 펜티뷰티의 다이아몬드 밤 투. 일단은 손에 조금 묻혀서 요 오늘 약간 핑크 펄 같은 게 되게 다양하게 돌거든요. 코 부분이랑 턱 부분이랑 눈썹 뼈 여기도 보이세요? 광? 되게 핑크 펄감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오늘 이 컬러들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립만 남았는데요. 일단 이거 펜티뷰티로 입술 한번 전체에 한번 발라주고 제가 또 어제 <laughs> 립 리뷰를 찍어갖고 지금 입술 상태가 약간 많이 안 좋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술에 픽스가 되는 스타일이고 솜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컬러를 완전 픽스 한번 시켜줄게요. 오늘 딱 뭔가 레어카인드 컬러가 맞는 것 같아요. 이건 또 촉촉한 아이거든요. 가운데에다가 이게 더 발라줄게요. 이런 딱 버건디 레드가 딱 맞게 올라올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딱 이 느낌이에요. 이렇고요. 우리 아직 속눈썹은 다 안 해줬기 때문에 속눈썹을 마저 한번 해줄게요. 페리페라의 잉크 블랙카라 제품이고요. 롱 컬링 제품이에요. 속눈썹 뿌리 부분에다가 오늘은 눈화장 자체가 좀 화려하기 때문에 under도 화려하게 표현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마스카라 해주고 뷰러로 찝어줄게요. 속눈썹이랑 인조 속눈썹이랑 한번 쫙 같이 찝힙니다. 속눈썹이 딱 내 속눈썹이랑 같이 한번 이렇게 딱 찝혀 올라가요. 그래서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스틸라 liquid liner를 사용해서 속눈썹 사이사이랑 살짝 빈 부분으로 보이는 데가 있거든요. 그런 데를 메꿔주면 감쪽같이 없어집니다. 눈꼬리도 조금 빼서 그려줍니다. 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스타일의 red lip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다른 느낌으로 보여드릴까도 했는데 드레스 코드가 red인 만큼 뭔가 딱 red 포인트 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서 이런 lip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메이크업까지 해줬으니까 얼른 옷도 갈아입고 렌즈도 껴주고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루시랑 우리 고사리 친구랑 재미나게 놀다 오겠습니다.
I've been thinking about you day and night. Ever since I saw.
아, 너무 추워. 근데 찍고 있어? 너무 추워. 응. 안녕하세요.
안녕.
저는 고사리고요.
저는 루시예요.
고사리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어, 여기 좀 나온다. 불 있어서. 루시 털 무지 예뻐요.
이따가 안에도 보여줄게.
<laughs>
기대해.
우리 사리는 공사하다 왔어요.
공사, 공사 뛰다 양파 까다 왔어요.
화장 뭐 이러다 온 거 맞아요?
집에서 수정하고 나 이러고 학교 가진 않았어.
아, 정말?
<laughs> 찔렸다 왔어.
음.
루시야, 창문 열어, 창 열어.
네, 여러분, 루씨가 <laughs> 카레를 먹으러 강남역에 왔는데
핸드폰 충전하려고 했더니 핸드폰이 없어 혼낸 거예요. 그래서 택시 내려. 나 설명 원래 잘 못하는데.
Do me right. There's no other way, 'cause you're
그리고 지금 핸드폰을 다행히 찾아왔는데 아, 오는 길에 번호도 따였네. 아, 진짜 오랜만이구만. 번호 따인 날 메이크업 이거 떠야겠다. 이 탄 찍어야지. 그래서 남자친구가 있다고 괜히 안 줬어요. 아, 이걸 좀 벗고 싶은데 이래서 못 벗겠네. <laughs> 여기 그냥 카레집이거든요. 아,
행사가 뭐라고?
행사가 뭐라고.
about to die. If I
여기까지 톤업 크림 발랐는데.
발라야지. 너무 다르면.
맞아. 노래.
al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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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one with you, my love. So I can show you what I'm gonna do. Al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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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one with you.